낯선 내 가슴에 슬프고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정신을 가슴 아했더니. Thank you. 아, 박수 한번 쳐주셔요. 그렇지. 아유, 아유, 고마워라. 세상에 합류의 슈. <laughs> 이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요. VIP석이라고. 그렇지. 보기도 좋고, 그게 공연자하고 대하기도 편하고. 그래. 참, 어떻게 이제 식사들 하셨을랑가 물어보셔. 예, 식사하시고 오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그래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마음고생 많으셨죠? 또 특히 소상공인이 아마 더 힘들었을 겁니다. 저희 품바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올해 올 봄부터 행여나 코로나가 잡힐까 잡힐까 하다가 이게 1년이 다 돼가지고 또 그나마 올해 코로나가 더 잡혔으면 좋겠어요. 또 내년에 봄부터 다시 우리도 품바들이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거로 정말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약주가 생각나시면은 자, 예, 제 식당입니다. 우리 품바 우리 녹수 식당이에요. 녹수. 네, 녹수님이 오늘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에 식당에서 나오는 수익품이 자, 거의 30%가 우리 녹수 호주머니로 가니까 혹시 녹수 팬님들도 혹시라도 먹고 싶으면 가서 무조건 비싸게 먹으셔요. <laughs> 10%요? 30%가 아니고 이 10% 식당 누구야? 학당 없죠. <laughs> 자, 그런 의미로 잠깐 약주 한잔 드시라고 잠깐 광고 해드릴게요. 요즘에 신식으로 한번 가볼랍니다. 그때 그 시절 보릿고개 이거 한번 가볼랍니다. 요즘에 영탁이라는 그런 가수가 나와가지고 너무나 흥겨운 노래를 하다 보니까 진짜 오리지널 우리 트로트 가수님들 많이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갔는데 그래도 진짜 노래는 옛날 트로트가 오리지널이에요. 오리지널. 크게 살리라 어머님 정상서 뭐 이런 거, 고향의 봄, 꿈속의 사랑 이런 게 오히려 전통 트로트거든요. 요즘은 뭐 네가 왜 거기서 기어나와 뭐 이런 게 왜 거기서 기어나오기 그냥 있어서 나오지. 자, 그러면은 이게 추억을 더듬게 보릿고개 한번 가볼랍니다. 보릿고개 아싸 아싸.
아야 뛰지 마라 백거지 불러 가슴 버리고 신대장구 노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은 어찌 사셨어. 어머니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선 잊고 살았던 참 많은 복이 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아야 울지 마라 백거지 불러 가슴 버리고 신대장구 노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세월은 어찌 사셨어. 어머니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선 잊고 살았던 참 많은 복이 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님의 행복이었어. 그러면 우리 이제 난타 한번 할까 이따? 음악 막 틀게. 응? 응? 지금 하자고? 알겠습니다.
아, 뜨거워 죽겠네. 동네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졸라 춥고 환장하겠어. 그래야 그러면 난타 한번 하게. 그 난타 노래 한번 할까? 빠른 걸로? 그러면은 빠른 것이 이제 요즘에 이제 빠른 게 어떤 게 좋냐면 네가 왜 거기서 기어 나와? 이런 거. 전라도 버전으로 하면 뭔 그런가? 나는 영탁이하고 내 매력은 틀려. 영탁이는 네가 왜 거기서 나오셔요 이러잖아. 근데 나는 안 그래. 전라도 버전으로 네가 왜 거기서 기어 나오냐 <laughs> 이러지. 그러면 네가 이? 네가 왜 거기서 기어 나와? 이거 한번 할게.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너 누나, 우리 이쁜이들이 몸 한번 풀어. 북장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거 하라고 확. 와, 맨날 저거 뒤져보고 날 생일이요. 나 죽겠네. 이렇게 복저가리가 없단 게 추라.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 숨 뻥이야. 뭐 아파트 둘째 뻥이야. 뻥. 개집 두 개 샀어. <laughs> 응? 너 있냐? <laughs> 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거 한번 하고 이제 응? 자, 전라도 버전입니다. 어디냐? 아, 나 피곤해서 그냥 잘라고라. 아, 그래야. 아빠 나가 먹고 볼라겠더만 피곤했는가 봐. 아니? 그래, 얼른 자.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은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도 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길래 잘 자라 했는지 혹시나 아픈가 걱정도 했는지 못하는지 여기서 못하는지 진짜로 너네 집은 연신데 난 지금 강남 시끄러운 클럽을 꼬치꼬치 나는데 이게 누구난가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눈깔이 끼어졌구나. 암만 쳐다봐도 딱 봐도 너요 이요 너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지 네가 불었네. 그래 너 야, 이런 게 사랑이야냐. 소리 질러. 아싸. 좋다. 까진 놈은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너는 지금 왜 길바닥에 꼬인 건지 진짜로. 근데 지금 네 옆에 무심한 누군지 교회 무심하다 클럽에 왔는지 너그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눈깔이 삐었었구나. 암만 쳐다봐도 딱 봐도 너여 귀여 너여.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이해버렸네. 그래도 야 이런 게 사랑이야. 그래도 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게.